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분야 전문 변호사 로펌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기도 평택시 소재 에이스101 지식산업센터 방문판매법에 따른 청약철회 사건 소개를 준비했습니다. 전화 및 문자, 카카오톡으로 광고 내용을 접하시고 분양계약을 체결하신 분들 중 청약철회에 대한 안내를 받지 못하신 분께서는 본 사건 사례를 통해 사후 청약철회가 가능한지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본 사건 에이스101 지식산업센터의 피고 시행사는 주식회사 ADC입니다. 사업지는 경기도 평택시 고덕면 해창리 1268번지 1호입니다. 올해 상반기 준공이 된 현장이며 피고 시행사는 상담 직원을 통해 전화 권유 판매 방식으로 전화 권유 영업을 하였는데 이번 사건의 원고 의뢰인께서 분양계약을 체결하시게 된 것도 같은 이유에서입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부동산 영업이 전화 영업, 문자 광고, 관심 고객 리스트로 이용한 홍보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는 방문판매법상 전화 권유 유도 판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판매자는 소비자에게 계약을 받은 날로부터 14일 내에 청약철회가 가능하다는 설명과 안내, 청약철회 관련 사항을 계약서에 기재해야 합니다. 하지만 시행사는 이를 이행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전화 영업을 통해 홀리드 계약한 저희 의뢰인께서는 임차도 맞추지 않는 상황에서 잔금 대출도 불가능하시어 해결 방안을 찾고 있던 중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 상담을 맡겨주셨습니다. 저희가 검토한 결과 의뢰인께서 시행사와 분양계약사 직원의 전화 권유를 통한 홍보관 방문 후 계약 체결하신 사항을 알게 되었고 이후 방문판매법상 청약철회 권리에 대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화 권유 판매 방식으로 상품을 판매할 경우 판매자는 청약철회 권리에 대한 안내를 하고 계약서를 명시해야 됩니다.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소비자는 후에 청약철회 권리를 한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청약철회를 요구할 수 있고 판매자는 3일 이내에 지급받은 대금을 환급해야 합니다. 이를 지체할 경우 연 15%의 이자가 발생하는 것도 아셔야 합니다. 의뢰인께서 이 사실을 알게 되시어 곧바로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 사건을 의뢰해 주셨습니다. 저희는 우선 피고 시행사에 방문판매법상 청약철회에 통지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시행사 측에서 대금 지급은커녕 아무런 대답도 없이 시행사를 상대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의 소를 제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만약 이번 사건 사례를 통해 전화권유 판매 방법으로 분양계약을 체결하신 수부장자께서는 직접 시행사에게 청약철회 요청을 하신다고 해도 결국 소송을 통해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재판을 통해 입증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사건 경험이 많은 변호사가 필요합니다. 현재 부동산 시장이 매우 어려운 와중에 지식산업센터와 같은 특수물건을 분양받은 분께서는 여러 고민이 많으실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중 이 사건과 같이 전화권유 판매 방식으로 분양계약을 체결하셨는데 그 권리에 대한 안내를 제대로 받지 못하셨다면 소송을 통해 대응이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방문판매법이 생소하면서도 아주 사소한 법 같아도 이 법의 취지가 결국 소비자의 충동구매를 막기 위함이 있기 때문에 관련 부동산 사건 방문판매에 따른 청약철회 판례가 다수 존재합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 방문판매법상 청약철회가 가능한지 상담 요청해 주시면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무료로 검토해 드리고 있으니 관련한 판례도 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경기 평택시 에이스101 지식산업센터 전화권유 판매 청약철회 사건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본 사건에 대한 진행 소식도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리적인 금액으로 의뢰인의 피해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의 기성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